안녕하세요. 신의보상TV 손해사정사 이재신입니다. 얼마 전 이 지인분께서 작년에 전방십자인대파열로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지급 거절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이대로 포기해야 되는지 아니면 재청구 가능성이 있는지 여쭤보시는데요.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 보험금 재청구할 수 있을까요? 네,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무릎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면담을 한 적이 있는데요. 그때 선생님께서 한번 손상된 십자인대는 아무리 수술을 받더라도 원래 상태의 기능으로 되돌아오기는 어렵다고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전방십자인대파열 수술한 의뢰인분들께 여쭤보면요, 100%는 아니지만 대부분 수술 이후 시간이 지날수록 십자인대 파열로 인한 후유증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따라서 지금 당장 보험금을 못 받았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십자인대 후유장해 보험금 재청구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십자인대 파열로 인한 후유장해 평가는 동요 측정 장비를 통해 이번에 다친 무릎이 원래 안 다친 무릎에 비해 얼마나 흔들리는지, 정식 용어로 동요가 발생하는지 평가하는데요. 최소 5mm 이상은 동요가 발생해야 장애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동요 측정 장비나 측정 방법에 따라 조금의 오차 범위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병원에서 검사를 받냐에 따라 결과 내용이 조금 차이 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보통 이 수술받은 병원에서 후유장애 진단을 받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장애 평가를 할 수 있는 객관적인 제3의 병원에서 객관적인 검사 방법을 통해 장애 평가를 받는 것이 환자 입장에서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얼마 전 제가 실제 진행했던 사례를 통해 말씀드릴게요. 사례자분은 작년에 수술받은 병원에서 무릎 동요 검사를 받았고요. 이 동요 검사 결과 안 다친 무릎과 다친 무릎을 비교해 봤을 때 동요가 3mm 이하로 후유장애 평가 대상에 해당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후유장애 보험금 받기를 포기하고 있던 차에 저에게 문의를 주셨고요. 저는 이 수술일로부터 2년이 지난 후 환자분을 모시고 다른 병원에서 무릎 동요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. 검사 결과 안 다친 무릎 대비하여 약 6mm 이상 동요가 발생하여 보험약관 기준으로 약간의 장애에 해당한다는 후유장애 진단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이 전방십자인대파열 장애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평가해보면 장애 진단이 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. 만약 과거에 보험금 지급 거절된 이력이 있더라도 지금이라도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놓친 후유장애 보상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 보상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십자인대는 시간이 지날수록 동요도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기 때문이고요. 두 번째는 수술받은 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잘 안 나왔더라도 추가로 다른 병원에서 동요 검사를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됐든 저찌됐든 보험금을 떠나서 환자분들은 재활이 잘 되어 다시 예전처럼 일상생활을 문제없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보상도 잘 받고 회복도 잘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전방십자인대 파열 보상 상담이 필요한 경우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신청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. 다음번에 더욱 유익한 보상 지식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